꿈의 도시. 어떤 외부인도 함부로 접근할 수 없는 각성자의 요새. 그게 내 소원이었다. 마지막 아함카라, 리븐이 오직 나한테만 협상에 들어주었던 소원이지. 도시가 침략당하기 전까지. 처음은 굴복자의 왕, 그 다음은 마녀 여왕에게. 리븐은 그들과 새롭게 협상했다. 그리고 죽어가면서 꿈의 도시에 저주를 내려달라는 소원을 이루어 주었지. 그러나 사바툰은 기민하고 영리했다. 리븐과 나의 협약 조건을 지배하는 벽에 아무도 모르게 자신의 진짜 소원을 새겨두었지. 바로 목격자를 쫓는 것. 리븐만이 그 길을 열 수 있다. 심장을 수호자들에게 찢겼던 그 리븐만이. 나의 테키언들이 리븐의 영혼을 불러낼 것이다. 사바툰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기 위한 대가가 무엇인지 듣기 위해서.